근로자가 육아휴직을 신청하면 육아휴직 급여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월별 지급액은 최대 백오십만 원인데요.
그런데 이것저것 떼고 나면 실수령액은 얼마 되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. 이재용 기자입니다.
얼마 전까지만 해도 육아휴직 중이었던 A씨. 아내와 공동 육아를 하기 위해 회사에 육아휴직을 신청했었습니다. 원래 계획대로라면 법에서 보장하는 일 년간 육아휴직을 할 계획이었는데 부득이하게 복직 시기를 앞당길 수밖에 없었습니다. 예상보다 적은 육아휴직 급여에 경제적 부담이 컸던 겁니다.
집을 처음부터 갖고 시작하면 참 좋겠지만 그럼 대부분이 이제 대출을 끼고 시작을 하죠. 대출금이 다달이 나가는 돈 백만 원에 그리고 거기에 이제 세금까지 합하면은 기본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가 기본적으로 나가는 돈이고요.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아이에 대한 이제 분유값이라든지 기저귀값도 그걸로 같이 충당해라. 여기서부터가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죠. 실질적으로 백오십을 받는 돈에서 그 백오십만 원 다 주는 것도 아니고 공제가 돼서 들어온 돈이기에 세 가족이 먹고 살기는 턱없이 부족하죠.
육아휴직 급여는 월 통상임금에서 백분의 팔십에 해당하는 금액을 월별로 지급합니다. 적겐 칠십만 원에서 많겐 백오십만 원까지 지급하는데 육아휴직 기간 중에 해당 급여를 온전히 다 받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. A씨가 육아휴직했을 당시에 받은 보수 지급 명세서입니다. 일반 기여금과 상조회비 등이 육아휴직 급여에서 빠져나갔습니다. 나중에 돌려받는 급여도 제외됐습니다. 육아휴직 급여는 백분의 팔십 중 칠십오에 해당하는 금액만 매월 지급되고 나머진 복직하고 육 개월 이상 계속 근무해야만 일시불로 합산된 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결국 지난 이월에 A씨가 받은 육아휴직 급여 실수령액은 칠십구만여 원에 불과했습니다.
더 많이 공제가 되는 달도 있어요. 이제 그런 달에는 칠십만 원 정도가 들어오고요. 저라면은 이제 둘째를 낳게 됐을 때 육아휴직을 쓰지 않게 될 것 같아요. 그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이 돈으로 육아를 해야 된다고 또 생각하게 되면 둘째를 낳을 계획도 없을 것 같습니다.
한편 남성의 육아휴직 급여 수급자 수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꾸준히 증가 추세긴 한데 아직 여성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입니다. 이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오영환 국회의원은 지난달 삼십 일 육아휴직 급여의 월별 상한액을 조정하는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. 육아휴직 급여의 소득 대체율을 개선하겠다는 취지입니다. 월별로 육아휴직 급여 상한액을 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상향하는 개정안은 지난달 삼십일 일 국회 상임위인 환경노동위에 회부됐습니다. 오 의원이 대표 발의한 개정안의 입법 예고는 오는 십오 일까지 진행됩니다. 출산 장려 정책 중 하나인 육아휴직 급여가 제 역할을 하기 위해선 우리 사회에 끊임없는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이재용입니다.